자, 이번 시간에는 절대값 기호가 있는 일 차 부등식 개념원리 이백오 페이지에 이백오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가 절대값 기호가 있는 일 차 부등식 문제의 최고봉인 문제야. 정말 이 처음부터 끝까지 풀이 과정을 한번 보면은 야, 이렇게도 문제를 풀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문제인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 일단 절대값 기호가 두 개가 있지. 자, 그리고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 이 일 차 부등식이 해를 가져야 된대. 해를 구하는 건 여지껏 구해봤잖아. 해를 구하는 거. 그런데 해를 가지기 위한 K 값의 범위. 해를 한 개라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해를 한 개라도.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절대값 기호가 두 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니? 절대값 안을 영 만들어주는 x의 값을 구해서 먼저 파란색으로 한번 써볼까? x 플러스 일은 영. 여기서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 x 마이너스 일은 영. 여기서 x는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요 쌤이 여기 점 세 개 찍은 건 그러므로 라는 뜻이야. 그러므로. 자, 이렇게 했을 때 수직선을 하나 그려서, 그려서 x가 일인 지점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일인 지점을 찍고, 그러면은 구간을 나눠야 되겠지. 구간을 나눕니다. 구간을 나누고 그리고 구간을 나눕니다. 그랬을 때 어, 요쪽 쌤이 요거를 파란색으로 좀 쓸게. 파란색으로 다시 쓸게요. 그러면 x가 일보다 큰 범위에서 파란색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은 항상 양수지. 양수. x가 일보다 큰 범위에서 하얀색 절대값 안에 있는 x 마이너스 일도 x자리에 이나 삼이나 넣어보면 양수지. 그래서 둘 다 양수가 되는 경우고, 이 구간에서는 자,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 있는 값 아무 값이나 하나 넣어봐. 영. 영을 여기 넣으면 양수지. 자, 그래서 얘, 얘는 항상 양수가 된다는 이야기야. 이 구간 안에서는 영 넣으면 얘 음수지. 이 구간 안에서 얘는 항상 음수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어떤 수, 마이너스 이 넣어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니까 음수지. 이 구간 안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구간 안에서 얘는 항상 음수, 얘도 마이너스 이를 넣어보면은 음수니까 이렇게 세 개의 구간에 대해서, 세 개의 구간에 대해서 얘를 일 번 구간, 얘를 이 번 구간, 삼 번 구간에 대해서 얘는 둘 다 양수, 얘는 양수 음수, 얘는 음수 음수니까 그렇게 해서 절대값 기호를 제거시키고 문제를 풀어보겠다는 이야기예요. 자, 첫 번째 경우 일 번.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이 경우는 둘 다 양수니까 그냥 절대값 기호를 살모시 안 쓰면은, 자, 이 괄호 내줘야 되겠네요. 왜? 이를 분배 법칙 해주려고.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괄호도 필요 없지. 그냥 x 빼기 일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k라고 이렇게 쓰고, 좌변을 정리해서 쓰면 얘가 이 엑스 이니까 요거 x, 이 엑스하고 x를 더하면은 삼 엑스, 이하고 마이너스라면은 플러스 일 k라고 쓸 수 있고, 자, 얘를 일로 넘겨주면, 자, 여기다 쓸까? 삼 엑스가 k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자, 양변에 삼으로 나눠주면 x는 삼분의 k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이제 해석을 잘해야 돼. 해석을 잘해야 돼. 얘가 해를 가지려면, 즉 얘가 해로서 인정을 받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이 범위라고 이야기했잖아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이 범위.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값이 영이라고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얘는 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영 있는데 영보다 얘가 삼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이 해를 다 버려야 되겠지. 왜? 이 경우에 지금 이 해가 나왔는데 이 경우를, 이 경우를 벗어나는 이 해들은 선택하면 안 되잖아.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나온 해가 한 개라도 선택을 받으려면 해를 갖도록 한다고 했으니까 한 개라도 선택을 받으려면 바로 삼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해가 한 개라도 존재한다는 이야기야. 즉 삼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큰 여기에 있다고 생각해보자. 여기에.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겠지. 그러면은 바로 요 부분이 해가 된다는 이야기야. 얘의 그러니까 일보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삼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작거나 같은 값들이 다 해인데 해인데 그 중에서 누구를 다 버려야 되니? 얘를 다 버려야 되지. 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만 선택하니까. 그러면은 요렇게 전부 다 해인데 이 끝까지 계속 해야. 그런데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부터 일 미만은 다 버려야 되니까 요 부분의 해를 가질 수 있다는 거야. 언제? 삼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클 때 요 부분의 해를 가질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삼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해를 가질 수 있다는 이야기야. 얘가 해를 가질 조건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 x가 이 번째 경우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경우, 이때는 왼쪽에 있는 건 플러스, 오른쪽에 있는 건 마이너스니까 왼쪽에 있는 플러스는 그냥 그대로 써주고 이 괄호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얘는 마이너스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괄호 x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이렇게 써주면 얘는 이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k가 돼서 계산해주면은 x 플러스 삼이 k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x는 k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지금 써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써주면, 자, 이렇게 써주면, 자, 수직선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 빈 공간이 있으니까. 원래 지금 이 경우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인 이 상황에서 지금 해를 구한 건데, 이 해가, 해가 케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대. 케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대. 그럼 케이 마이너스 삼이 어디 위치에 있으면 되냐면은 케이 마이너스 삼이 여기 위치에 있다고 생각해보자. 케이 마이너스 삼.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가면은 이 해가 선택받을 수 있지. 그런데 케이 마이너스 삼이 여기에 있으면 여기 있는 해는 선택받을 수가 없지. 왜? 이 범위 밖에 있으니까 버려야 되잖아. 만약 케이 마이너스 삼이 여기 있다면, 여기 있으면 이 부분은 버려지고 이 부분도 버려지는데 이 부분은 선택받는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얘가 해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케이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된다는 이야기야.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해를 가진다. 해를 가질 조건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세 번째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인 경우, 그러면 둘 다 음수니까 둘 다 절대값 기호를 제거하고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니까, 자, 마이너스 이 절대값 기호를 괄호로 바꾸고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괄호 x 마이너스 일 k라고 이렇게 써주면, 자, 얘들 분배 법칙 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k, 마이너스 여기서 쓸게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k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얘 일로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는 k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좌변은 x가 되고, 자, 우변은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 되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겠지. 이렇게. 자, 이렇게 바뀌니까 얘도 수직선 쌤이 잠깐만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구하고 있잖아. 그런데 k, x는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대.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어디 위치해야지 해가 존재하냐면, 여기 위치하면, 여기 위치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쓸 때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여기 위치하면 이렇게 돼서 바로 이 부분이 해를 가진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여기에 위치한다면, 여기 마이너스 일 오른쪽에 위치한다면 얘는 이 해를 가질 수가 없지. 왜? 일보다 x가 일보다 작은 경우만 선택하고 x가 일보다 큰 경우는 다 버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는 해들은 다 버려진다는 이야기야. 그럼 선택될 수 있는 해들은 요 부분에 있는 해들만 선택될 수 있으니까 이 x가 누구보다 크거나 같다고 해야 되냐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을 기준으로 해서, 즉 이 삼분의, 즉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지 해를 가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 여기서 쌤이 왜 등호를 안 넣었냐면, 만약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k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하고 같다면 등호를 넣으면 여기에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존재하는데, 그러면은 x의 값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 하더라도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것만 선택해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x의 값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왜? 이 경우에서 마이너스 일은 포함이 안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 등호를 빼야 되는 거야. 이것도 지금 유심히 등호를 여기 왜 빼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 등호를 여기 넣, 넣는 경우에 등호를 왜 빼야 되는지는 등호를 넣는 경우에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면 돼. 등호일 때, 즉 이 값이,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과연 여기에서 선택을 받을 수 있나 없나? x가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애들만 선택하니까 마이너스 일은 선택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여기에 얘가 마이너스 일은 될 수가 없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만 되더라. 되더라. 이게 바로 해를 가질 조건이 된다.
이거를 지금 이해하고 풀 정도가 되면은 이 등급 충분히 받을 수 있다. 이 등급이라는 게 말이 그냥 쉬워서 이 등급이 반에서 이 등이야 그냥. 반에서 이 등, 이 등급이야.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해를 가질 조건을 세 가지 조건을 구했는데 해를 갖기만 하면 되거든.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K가 범위. 그러면 이 중에서, 이 중에서 뭐 하나만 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도 만족해야 되고 얘도 만족해야 되고 얘도 만족하는 게 아니라 얘를 만족하거나 또는 얘를 만족하거나 또는 얘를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얘들을 다 합쳐놓은 범위, 합쳐놓은 범위가 바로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확인해 들어가 봅시다. 자, 얘는 K의 범위를 구하려면 양변에 삼을 곱해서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양변에 삼을 곱해서 얘를 일로 넘기면 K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 야, 이거 지금 뭔가 약간 이상한데 맞나? 맞겠지 뭐. 자, 틀린 건 없다. 자, 그러면 여기 쓸 때 이렇게 일단 써놓을게. 아니, 쌤이 왜 이상하다고 생각하냐면 내 머릿속에는 내가 미리 한번 풀어봤잖아. 이게 워낙 복잡한 문제라서 이라는 게 자꾸 떠오르는데 맞을 거다 이거. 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써라. 자, 여기서는 얘를 넘기면은 얘를 넘기면 저 여기 이가 나오네 봐라. 얘 마이너스 삼을 일로 넘기면은 플러스 이, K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지. 자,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을 곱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이 되고, 자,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야 돼? 내가 정신이 없다. 부등호 방향을 바꿔야 되겠지. 그리고 바로 이가 계속 나오잖아. 얘 넘겨주면은 K는 이보다 크다가 나오지. 그러면 자, 이 세 개를 다 합친 범위가 전부 다 해를 갖는 범위가 되니까 수직선 한번 다시 그려서, 그려서 첫 번째, K가 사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K가 사보다 크거나 같은. 그 다음에 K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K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그 다음에 K가 이보다 큰 범위. 등호는 포함 안 하고 이보다 큰 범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세 개를 다 합치면은 결국은 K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가 되잖아. K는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이 범위에서 해를 갖는다라는 이야기야. 저 일 차 부등식이. 그래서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 가지고 부등식의 해를, 해를 구한 다음에 그 부등식의 해의 경계값을 다시 부등식으로 만들어야 된다. 자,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부등식의 해의 경계값을 가지고 다시 부등식을 만드는 거야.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부등식의 해를 가지고 다시 경계값을 부등식을 또 만들어서 부등식의 경계값을 가지고 또 부등식을 만들어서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이 세 개의 범위를 전부 다 합쳐준다. 왜? 한 가지 범위에만 들어가도 해를 가지거든. 그러니까 다 합치면 되지. 그래서 이렇게 K의 범위를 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